아름쌤, 왜 사진 찍으실 때 항상 왼쪽 얼굴만 찍으세요?
왼쪽이 좀 더 잘 나온다니까요?
제가 볼 땐 비슷한 것 같은데.
<laughs> 아, 진짜라니까요. 사진빨 잘 받으려면 무조건 왼쪽이에요, 왼쪽.
여러분, 이렇게 아름쌤처럼 사진빨 때문에 왼쪽 얼굴 사수하시는 분들 있으시죠? 왠지 본인이 익숙한 각도가 아니면 사진이 잘 안 나온다고 생각해서 그럴 수도 있을 것 같아요. 그래서 오늘은 사진빨 잘 안 받는 유형에 대해서 한번 얘기해 보려고 해요.
내가 찍은 셀카는 나쁘지 않은데 남이 찍어준 사진만 보면 에? 내가 이렇게 못생겼다고? 딴 사람 다 괜찮은데 나만 이상해. 이럴 때 참 속상한데요. 거울 속 나랑 사진 속 나는 다른 사람인 것만 같고 막 병원 가고 싶다 막 이런 욕구가 샘솟잖아요. 나만 사진빨 안 받는 거야? 이런 고민을 하실 텐데 어떤 유형분들이 사진만 찍으면 이상하고 조금 어색한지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근데 원장님 얼굴 왜 이렇게 울퉁불퉁하세요?
어제 주베룩을 해서. <laughs>
<laughs> 엠보싱이 좀 심하시네요.
네, 엠보가 좀 생겼습니다.
아유, 이뻐지려는 게 끝이 없네요.
아, 노력해야죠.
예, 화이팅.
네. 사진빨 안 받는 첫 번째 유형, 얼굴 비대칭입니다. 사진 찍을 때 늘 왼쪽 얼굴이 나오는 방향으로 찍는 분들이 꼭 계세요. 예를 들면은 아이들 미연님이 그러시더라고요.
자리 바꿔도 돼요? 왜? 나 여기가 예뻐서.
사람들은 대부분 왼쪽 눈과 광대가 오른쪽보다 높다고 해요. 그래서 본인의 왼쪽 얼굴이 좀 더 낫다고 생각하는 거죠.
근데 실제로 이제 눈 밑에 필러를 시술하다 보면은 왼쪽이 얼굴이 조금 더 좁은 경우가 많고 광대도 약간 더 높은 경우가 많아서 얼굴이 더 작고 또 얼굴도 좀 올라가 보이는, 좀 약간 웃어 보이는 그런 느낌이 드는 경우가 더 많아요.
네. 네. 어. 예.
비율상으로 따지면. 항상 그런 건 아니지만.
어.
연예인분들도 화보 같은 걸 보면은 왼쪽 얼굴을 좀 더 강조해서 찍는 분들이 좀 더 많은 것 같아요. 셀카도 왼쪽 방향으로 찍는 분들이 조금 더 많은 것 같고요. 근데 사람들은 어느 정도 비대칭이 있긴 있거든요. 연예인도 마찬가지고요. 근데 실물로 보면은 사실은 정말 뭐 비대칭이 심하지 않은 이상은 서로 잘 의식하지는 못해요.
음.
왜냐면 사람이 만나면 앞에 있는 사람의 어떤 말의 의도, 나를 어떻게 생각하지? 이런 것들이 막 뇌가 돌아가기 때문에 이제 얼굴보다는 그 사람의 어떤 맥락 파악에 더 집중하게 되죠.
음. 아, 그쵸, 그쵸. 얼굴을 뜯어보진 않잖아요, 얘기하면서.
나중에 이제 어, 나 이렇게 비대칭에서 콤플렉스 하면 그제서야 어 그러고 보니까 비대칭이네.
음.
얼굴 왜 그렇게 생겼어? 아유, 어떻게 살아?
<laughs> 어떻게 살아도 뭐야?
<laughs> 농담 농담. <laughs> 사진을 찍으면 정지 화면이기 때문에 이런 뇌 활동들이 줄어들고 얼굴에만 딱 집중하게 되고 그러니까 비대칭이 좀 더 드러나기도 하는 것 같아요. 특히 입을 다물고 있을 때 턱이 약간 삐뚤어진 이런 부정교합 같은 게 잘 드러나는 것 같습니다.
그런 분들은 입을 벌리고 찍은 사진이 많더라고요.
비대칭이 안 드러나게요?
그쵸.
네.
짝눈도 사진에서 훨씬 더 심해 보여요. 근데 비대칭은 왜 사진에서 돋보일까요?
이게 우리가 알고 있는 내 모습은 거울상이 많아요. 거울에 비친 내 모습 또는 셀카 찍으면 이제 좌우 반전을 해주거든요.
음. 네.
그러면 그게 내 얼굴이라 생각하는 경우가 많은데 다른 사람이 찍어준 사진은 좌우 반전이 안 돼 있잖아요.
음. 네.
근데 그러니까 내 얼굴이 아닌 거죠. 그래서 익숙하지도 않고 우리 뇌에서 어떻게 보정했던 거를 좀 더 반대로 보정하게 되니까 좀 더 비대칭이 심하게 느끼는 것 같아요.
아. 네. 아, 사진빨을 안 받는 두 번째 유형은 무쌍입니다. 사진빨은 누가 잘 받을까요?
예쁜 사람?
<laughs> 어, 뭐 그렇죠.
<laughs> 네.
<laughs> 입체적이고 또렷한 분들이 잘 받겠죠.
네.
블랙핑크 리사님이에요. 눈이 크고 쌍꺼풀이 진하니까 사진도 정말 잘 나오죠. 하지만 무쌍인 분들은 좀 또렷한 인상을 주기는 좀 어려워요. 이거는 박소담님 사진인데요. 무쌍인 분들은 조명이 위에서 붙이면 눈이 좀 더 작아 보여요. 작은 눈의 무쌍인 분들 중에서 눈꺼풀이 눈동자를 덮는 분들은 실물보다 사진에서 눈이 더 작아 보이게 돼요. 레드벨벳 슬기님도 마찬가지고요.
아, 그래서 제가 야외에서 사진 찍으면 눈이 작아 보이는군요.
네. 아. <laughs> 또한 무쌍인 분들은 아이라인 그린 것도 잘 안 보이게 되죠.
음. 악뮤 이수연님을 보시면 사진에서는 아이라인이 크게 좀 돋보이지 않는데 실제로는 아이라인을 좀 두껍게 그리시더라고요.
음.
옛날에 송가인님처럼요. 근데 이렇게 크게 그려도 눈을 뜨면 이 눈꺼풀 살로 이렇게 가려져가지고 아이라인이 잘 안 보여요.
음.
눈 뜨면 바로 좀 사라진단 말이죠. 그래서 연예인들처럼 조명을 많이 받는 분들은 아이라인이 조금 더 안 보일 수도 있어요. 낮에 찍어도 그렇고요.
음. 네.
근데 뭐 좀 큰 눈에 무쌍이신 분들은 사진을 찍어도 큰 타격이 없는데 눈꺼풀 위에 살이 많거나 눈이 작은 분들, 저 같은 사람이에요. 예.
<laughs>
<laughs> 이런 분들은 아이라인이나 애교살 버프를 받기가 조금 어렵기 때문에 조금 더 눈이 사진에서 작아 보이게 돼요. 어, 더불어서 T존이 밋밋하신 분들, 여기가 좀 납작하신 분들도 사진빨을 받기가 조금 어려운데요.
음.
이 T존이 약간 나와 있어야 조명을 받았을 때 어떤 입체감이 생기는데 이 T존이 납작한 사람들은 이마, T존, 눈, 앞광대가 일자로 딱 떨어질 때가 많아서 너무 납작하게 보여서 약간 좀 판판해 보여서 좀 밋밋하고 심심하다, 약간 이런 느낌 들 수도 있어요.
음. 아. 좀 예. 음. 사진빨 안 받는 세 번째 유형은 얼굴 여백입니다. 브브걸 유나님인데요. 사진에서 얼굴 여백이 더 돋보이게 되죠. 문채원님도 마찬가지고요. 사실 실물로 보면 큰 이목구비 덕분에 얼굴 여백이 안 보여요. 일단 이목구비가 이쁘니까 거기에 눈 집중이 되거든요.
음.
예. 그렇지만 사진에서는 얼굴형이나 여백이 강조되기 때문에 얼굴이 좀 더 커 보일 수 있어요. 그래서 얼굴에 여백이 없는 분들과 같이 찍으면 아, 난 왜 사진이 더 못 나왔지? 이렇게 생각할 수가 있어요.
근데 저희도 되게 비, 대비가 되는 것 같아요.
네. 아, <laughs> 예.
얼굴 여백이 좀 없으신 편이고 저는 살 빼겠습니다.
<laughs> 그리고 얼굴에 여백이 있으신 분들은 망원 렌즈를 찍히면 여백이 더 커 보여요. 망원 렌즈란 멀리서 줌을 당겨서 찍는 그런 렌즈를 말하는데요. 사실 일반인은 망원 렌즈로 뭐 찍힐 일이 별로 없기는 해요.
보통 핸드폰 카메라로 사진을 찍으니까 이제 가까이서 찍잖아요.
네. 그쵸.
그럼 다 광각이긴 한데 어, 프로필 사진 찍거나 아니면 웨딩 사진 찍거나 이렇게 작가님들이 찍어줄 때는 거의 다 망원으로 찍어주시기 때문에 좀 더 여백이 많아 보일 수가 있어요.
네. 네. 아. 네. 아.
사진빨 안 받는 네 번째 유형은 코가 좀 둥글거나 뭉툭하신 분들이에요.
음.
코끝 모양이 둥글거나 콧볼이 넓고 뭉툭하신 분들, 이런 분들은 어, 실물보다 사진에서 유독 이 코가 약간 좀 넓고 퍼져 보이는 경우가 많아요. 한예리님과 김고은님을 보시면 코가 약간 낮고 둥근 편이라 사진에서 좀 더 뭉툭하게 보여요. 또 약간 망원으로 찍잖아요, 이런 작품들은.
네. 네. 네.
그러니까 코가 좀 강조돼 보이지는 않기는 해요. 코는 얼굴에서 가장 높은 부위잖아요. 그래서 콧대가 높고 모양이 뾰족한 분들은 사진을 찍어도 이제 사실 우리가 항상 정면에서만 찍는 거 아니니까 사진빨을 좀 잘 받게 됩니다.
음. 그쵸.
코가 날렵할수록 실물과 좀 가깝게 찍히는 경향이 있어요.
아, 한가인님은 반칙이죠? <laughs> 저분을 갖다 놓으면 어떡해요.
사기죠, 사기. 일억 분의 일.
그래서 코가 크신 분들은 이제 광각 렌즈로 찍으면 코가 좀 커 보일 수 있기 때문에. 슬프세요?
아, 예.
또 아, 구독자님들을 위해서 가까이서 셀카 한번 찍어서 한번 보여주시면 어떨까요?
저, 네. 예. 어, 어.
<laughs> 남의 얼평할 때가 아닌데. <laughs> 네.
<laughs>
또 광대가 발달하신 분도 사진빨이 좀 잘 안 받는데요. 또 이 옆광대도 그렇지만은 이 앞에 이 살이 많거나 또는 근육이 많아서 웃을 때 조금 더 이렇게 발사될 것처럼 좀 볼록하신 분들이 있어요.
음. 네.
이런 분들은 사진에서 조금 더 사진빨을 좀 안 받는 것 같아요.
음.
실물로 봤을 때는 이렇게 아, 저 사람 되게 활짝 웃고 나한테 호감이 있구나 이런 거 계산하느라고 이제 눈에 잘 안 들어오는데 사진으로만 보면은 조금 단점으로 보일 수도 있어요.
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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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러분, 앞서 말한 사진빨이 안 받는 유형에서 말씀드린 것은 단지 그런 유형이 있다는 거지 그게 뭐 꼭 컴플렉스로 이어지는 건 아니에요.
코 동그란 거 괜찮으세요?
<laughs> 제가 그 셀카를 잘 안 찍어요.
<laughs>
<laughs> 사실은 무쌍도 큰 광대도 동그란 코도 여백이 있는 얼굴도 다 자신만의 매력 포인트가 될 수 있어요. 남들과 다른 자신만의 개성이기도 하고요. 실제로 그런 부분들을 개성으로 살려서 활동하는 연예인분들도 많잖아요. 내가 사진빨 안 받는 유형에 해당한다고 해서 꼭 고쳐야 할 점, 단점이라고는 생각 안 하셨으면 합니다.
그리고 내가 사진빨 안 받는다는 거는 나만의 또 생각일 수도 있어요. 사실 다른 사람은 그렇게까지 막 그 얼굴의 단점에 대해서 생각 안 할 가능성이 크단 말이에요.
음.
나만 맨날 그 거울 보니까 스트레스 받으실 수도 있는데 이런 것도 있어요. 어, 유튜버 히렌체님 영상 중에서 남들에게 절대 말하지 말아야 할 것이라는 영상 중에서 신체적 약점을 찝어주신 적이 있는데요. 이게 정말 맞는 것 같아요.
음.
왜냐하면 얼굴 비대칭이나 뭐 머리숱이 없다 이런 것들은 다른 사람들이 말하기 전까지는 진짜 신경 안 쓰는데 아, 나 이게 너무 스트레스야 라고 말하고 나면 그때부터는 딴 사람들도 그 약점을 의식하게 되고 아, 역시 머리숱이 없네, 코가 너무 동그랗네, 아, 어떻게 살아.
음. 그건 맞아요. 맞아.
네, <laughs> 농담이에요, 농담.
<laughs>
<laughs> 그렇게 될 가능성이 크기 때문에 이제 남들한테도 말하지 말고 나도 조금 덜 스트레스 받고 말하기 전까지 잘 모른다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.
음. 예. 음. 예를 들어서 단체 사진 찍고 확인할 때 무조건 자기 얼굴만 보잖아요. 남이 어떻게 생겼는지 관심 없잖아요.
그렇죠.
이렇듯 모두 자신에게만 관심이 있지 타인이 어떻든 크게 신경 쓰지 않아요. 그리고 내 얼굴을 지적하는 사람이 있다? 그런 사람들은 소중한 사람이 아니니까 무시하셔도 됩니다.
코 너무 동그라시네요.
네. <laughs> 그럼에도 불구하고 내 얼굴의 단점이 너무 많아 고민이라면 이런 방법도 있어요.
<laughs>
아예 밝은 모습을 보여주는 거예요.
반응성을 높이자.
그쵸. 잘 웃고 리액션 좋고 밝은 표정을 보여주면은 그 사람 자체에 집중하게 되어서 눈이 어떻고 코가 어떻고 잘 신경이 안 쓰여요.
그러고 보니까 주베룩해서 이렇게 볼록볼록 하신데도 오늘 제가 신경을 많이 안 쓴 것 같아요.
네.
예. 자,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. 여러분 다음 영상에서 기다리고 있을게요. 여러분 예뻐지세요.
예뻐지세요.